영말쓰 Day 23. I ate pizza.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도 선생님이랑 또 재미있게 영어 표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. 오늘 읽을 책은 This Book Just Ate My Dog 이라는 책이에요. 헉, 책이 어떻게 내 강아지를 먹었지? 되게 신기한데요. 우리 친구들 책에서 내용 확인해 보세요. Today's sentence. I ate pizza. 나는 피자를 먹었어요 라는 표현이에요. 자, 그러면 이 문장을 우리 대화를 통해서 더 연습해 볼까요? 선생님이 말하면 친구들이 따라 읽을 수 있겠죠? What did you eat? I ate pizza. 너는 무엇을 먹었니? 하고 물어볼 때 What did you eat? 이라고 물어봐요. 무엇을 먹었냐라는 과거를 물어볼 때 What did you eat? 이렇게 표현합니다. 나는 피자를 먹었어. I ate pizza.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선생님이랑 대화를 통해서 더 연습해 볼까요? 자, 선생님이 말하면 친구들 대답하고요. 친구들이 물어보면 선생님이 대답해 볼게요. 먼저 선생님이 질문합니다. What did you eat? 자, 이번에는 친구들이 선생님한테 물어보세요. I ate pizza. 자, 너무너무 잘했습니다. 우리 오늘 배운 표현들을 스텝 3에서 더 연습해 볼게요. 자, 우리 스텝 3에서 나는 햄버거 하나를 먹었어 라는 표현으로 I ate a hamburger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. I ate a hamburger. 자, 나는 샐러드를 먹었어 라는 표현은 I ate salad. 큰 소리로 따라해 볼까요? I ate salad. 자, 나는 빵을 먹었어 라고 말할 때는요. I ate bread. 큰 소리로 같이 얘기해 봐요. I ate bread. 자, 우리 이번에는 아이스크림 하나를 먹었다 라는 표현을 해볼까요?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. I had ice cream. 자, 너무너무 잘했습니다. 나는 무엇을 먹었다 라고 할 때 I ate 이라고 했는데요. 우리 더 다양한 표현 스텝 4에서 배워봐요. 스텝 4.
너는 아침으로 무엇을 먹었니? 라고 물어볼 때 아침, breakfast입니다. 우리 앞에서 배웠던 거 기억하죠? 자, 아침으로 무엇을 먹었니? What did you eat for breakfast? 라고 표현하면 됩니다. 잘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. What did you eat for breakfast? 나는 계란 프라이를 먹었어. 이렇게 대답할 때는요. I ate a fried egg 라고 말하면 됩니다. 선생님 따라서 큰 소리로 얘기해 보세요. I ate a fried egg. 자, 여러분은 점심으로 무엇을 먹었어요? 점심으로 무엇을 먹었니? 라고 질문할 때는 What did you eat for lunch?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. 큰 소리로 따라해 볼까요? What did you eat for lunch? 나는 햄버거를 먹었어. 우리 앞에서 배운 표현이에요. 뭐라고 했을까요? 그래요. I ate a hamburger. 너무 잘 기억하네요. 다시 한번 선생님 따라서 얘기해 볼게요. I ate a hamburger. 자, 이번에는 저녁으로 무엇을 먹었니? 라는 질문을 할 때 What did you eat for dinner? Dinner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. 자, 잘 듣고 따라해 보세요. What did you eat for dinner? 자, 나는 닭튀김을 먹었어 라고 대답할 거예요. 이때 I ate fried chicken 이라고 말하면 됩니다. 우리 친구들 fried chicken 좋아하죠? 자, 선생님 따라서 큰 소리로 얘기해 볼까요? I ate fried chicken. Very good. 와, 정말 집중해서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 최고, 최고, 최고. 자, 그럼 스텝 5는요. 스스로 말하고 써보는 연습하는 거 잘 알고 있죠? 열심히 하고요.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서 또 재밌는 그림책 읽어볼게요. 바이바이.